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오늘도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고 어, 여러 가지 징조가 있은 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에, 오신다고 어, 예언을 마태복음 이십사 장, 또 마가복음 십삼 장, 어, 누가복음 어, 이십일 장, 또 요한계시록 육 장 칠 장에서도 어, 순서대로 징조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징조가 어, 이, 이 적그리스도, 멸망의 아들, 어, 이자가 어, 먼저 나타나고 그 다음에 전쟁과 또 지진과 이런 이제 일련의 징조들이 쭉 있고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동안엔 많은 신학자들이나 또 목회자들, 많은 사람들은 이 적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서 핍박과 환난을 받기 전에 예수님이 오신다, 재림하신다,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부활한다 이렇게 알고 있었고 또 가르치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성경이 가르치는 게 그렇지 않다는 걸 어, 성경은 어, 증거를 하고 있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적그리스도는 어, 어디서 어, 나오냐 하면 어, 열 발가락 나라, 일부는 어, 철이고 일부는 흙인 나라, 어, 다니엘서에서 기록했던 이 로마 철나라가 어, 영원하지 못하고 망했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했던 그 대제국 로마가 망하고 그 로마 판도에 이제 여러 열국들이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나라들이 어, 이, 이 영원하지 않고 거기서 어, 열, 열 나라, 열 발가락 나라, 이 열 발가락 나라가 어, 나타난다는 거예요. 거기서 지도자가 한 사람 나오는데 이자가 어, 굉장한 그 비상한 능력으로, 사단이 비상한 능력을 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비상한 능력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어, 그런 날이 오는데 그자가 이 세상에 나타나면 어, 모든 사람을 어, 이마나 손에 표를 받게 하고 그 표를 통해서 다스린다는 거예요. 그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어, 그래서 이, 이 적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어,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보면 또 자세하게 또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 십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이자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해놓고 있는데요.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어, 내가 보니 바다에 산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참람된 이름들이 있더라. 네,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네, 이것은 그 다니엘서에서 어, 그 기록해 놓은 것과 비슷합니다. 어, 이 세상에, 에, 이 세상은 마귀가 임금이고 마귀가 다스리는 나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죠. 그래서 사단 마귀를 짐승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 여기 그, 어, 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 어, 열뿔, 뿔이 열이고 머리가 일곱이라 할 때에 여기 이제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이렇게 나온 보면은 이 바다는 어, 그 계시록 십칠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어, 이 세상을 바다라고 비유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짐승이 나온다. 이 세상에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고 어, 머리가 일곱이라. 아니, 어떤 짐승이 뿔이 열이고 머리가 일곱 개 달린 짐승이 어디 있겠어요? 네, 이것은 비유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비유로. 어, 여기서 이제 뿔이 열이라는 것은 열 나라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 머리가 일곱이다. 이것도 이제, 어, 이 머리와 뿔은 상, 상징적으로 권세와 힘, 능력을, 어, 상징적으로 비유로 얘기를 하는 것이죠. 나라들을 얘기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어, 일곱 나라, 일곱 머리, 어, 이것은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 세상에 존재했던 나라들, 대제국들, 어, 그렇게 비유로, 어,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어, 하나님을 대적했던 나라 중에 첫 번째 나라가, 어, 우리가 잘 아는 애굽입니다. 애굽은 하나님을 아주 그 대적했던 나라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을 했고요. 어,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들, 어, 유대인들을 애굽에서, 어, 출애굽시킬 때 했던 그 애굽, 어, 그 애굽이 첫, 첫 번째 나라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라가 하나님을 그 대적했던, 어, 앗수르 나라. 네, 앗수르가, 어, 애굽을 멸망시키고 이제, 에, 그 앗수르가 이 세상의 열국이 되었죠. 대제국이 되었죠. 그 다음에 이제 앗수르도 오래가지 못하고 바벨론에 의해서, 어, 멸망을 합니다.
바벨론은 어, 다니엘서에 보면은 다니엘서 일 장 이 장에 보면은 어, 등장을 하는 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느부갓네살 왕이 그 뭡니까? 어, 남쪽 유다를 멸망시키고 어, 남쪽 유다에 있던 어, 유대인들을 잡아가 가지고 어, 포로로 잡, 잡아서 어, 노예로 시키고, 그래서 그 유다에서 다 잡아다가 어, 자기네 나라로 어, 종살이 시키는 그 바벨론이 그런 나라였었죠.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했던 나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바벨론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메데파샤, 메데파샤도 이제 그 다리오가 그 왕을 할 때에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어, 메데파샤 나라가 이제 세워집니다. 메데파샤 나라도 어, 헬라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합니다. 헬라는 우리가 잘 아는 어, 알렉산더 대왕이 통치했던 나라예요. 알렉산더가 그 헬라 나라를 어, 그 뭡니까? 주변국을 다 정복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아주 큰 대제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알렉산더는 어, 이십 세의 왕이 되어가지고 아버지가 암살당하고 이어서 이제 왕이 되어서 어, 삼십이 세까지, 삼십이 세 때, 어, 그 병으로 인해서, 어, 자기 그 헬라 나라 대제국을, 어, 만들어 놓고 자기 후손에게, 아들이나, 어, 후손에게 물려주지도 못하고, 어, 내 장수가 나누어 갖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헬라도 망하고 거기서 이제 로마 대제국이, 어, 세워지고, 로마도, 어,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했던 그, 어, 굉장한, 굉장한 나라, 대제국 로마, 어, 그 나라도 망하고 이제 거기에 여러 열, 열국들이, 어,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로마 판도에 있던 나라들, 그 나라들이 이제 합쳐질 나라가 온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거기서, 어, 열 발가락 나라가 만들어지면 거기 지도자가 한 사람 나오는데 그 자가 이제 권세와 능력을 받아서 이 사단 마귀가 그에게 권세와 능력을 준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자가 나타나는데 그, 그 자도, 어, 뭡니까? 굉장한 비상한 능력을 갖고 나타났지만은, 어, 열 발가락 나라 중에 열 나라 중에 세 개 나라가 반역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이 적그리스도를, 어, 머리를, 어, 상하게 했다 이렇게 나오죠. 삼 절에 보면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 다니엘서 팔 장이나 다니엘서 육 장, 칠 장, 팔 장에 보면은 어, 세 개, 열 개 나라 중에 어, 세 나라가 반역을 합니다. 아, 그래가지고 아마 어, 이자를 암살하는 그런 일이 아마 일어날 날 것이 아니겠나, 이렇게 어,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자가 어, 암살을 당했지만은 죽지 않고 죽지 않고 비상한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세상 사람들이 야, 어떻게 이런 자가 다 있을까? 완전히 세상적으로는 어, 의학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죽은 것 같았는데 이자가 어, 다시 살아나다니 굉장히 이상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비상한 능력으로 이자가 어, 온 세상을 통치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근데 이자가 어, 통치를 할 때 무엇을 갖고 통치를 하냐 하면 사람들의 머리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한다는 거예요. 그 표로, 표가 육육육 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내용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 어, 여기 십이 절부터 보면 쭉 나오는데 이 십이 절에는 어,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왔, 나았다 이렇게 나오면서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도 하고, 네, 이 적그리스도 이자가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다 만들라 하더라. 네, 죽었던 자가 다시 살아났으니 어, 사람들이 아주 이상하게 여기겠죠. 그러면서 오히려 이자를 더 따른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그러면서 이자가 어, 이 마귀가 이자에게 권세를 주어가지고 어, 저가 모든 자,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laughs> 네, 이렇게 나옵니다. 표를 받게 하고 어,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봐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곧 육백육십육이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어, 이 표를 받지 아니하면 어, 누구든지 다 죽인다는 거예요. 그 일 장, 저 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 아니하, 경배하지 아니하는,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표를 우리가 아, 받지 아니하면 어, 핍박과 환난이 이 세상에 이제 굉장히 심하게 올, 어, 올 것을 미리 예언하고 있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자는 이 세상을 통치할 때에 모든 사람으로 이마나 손에 표를 받게 하고 그 표를 통해서 이제 이 세상에 다스리고 통치를 해야 되는데, 그 표가 있어야 매매도 하고 또 직장도 구할 수 있고 그 표가 있어야 모든, 아마 이 표를 이제 받으면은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신분증이 없어질 날이 올 것입니다. 네, 이 신분증 대신 표가 우리의 신분증이 될 것이에요. 이, 이 표는, 이 표 안에는 그 사람의 이름부터 시작해서 모든 정보가 그냥 다 기록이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표를, 어, 아마 이 세상에서, 어, 사람들에게 이제 주기 시작할 때는 이런 그, 어, 경건의 비밀을 모르는 자들, 이 세상 사람들은 아마 모르긴 해도 선착순으로 먼저 이 표를 받으려고 줄을 쓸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표가 없으면은, 어, 매매도 못하지, 뭐 라면도 한 봉 못 사 먹을 겁니다. 그 다음에 직장도 못 구하지. 그러니까 이 표를, 어, 반드시 빨리 받아야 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 이 표를 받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계시록 십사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네, 하나님은 이 표를 받지 말라는 거예요. 어, 이자가 이 세상에 나타나면 모든, 어, 사람, 이 세상을 통치할 때에 그때는 미국도 일본도 뭐 소련도 러시아도 아니면 중국도 이자에게 다 굴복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어, 모든 족속, 모든 사람이 이자에게 다 복종을 해야 될 거예요. 어, 비상한 능력으로 다스리니까. 그런데 사람들 이마나 손에 어, 표를 받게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표를 받으면 누구든지, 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고 영원히 세세토록, 어, 밤낮 쉼을 얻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어, 얼마나 정확한 예언의 말씀입니까? 어, 이자가 이제 나타날 날이 심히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어, 다니엘서 이 장에 가서 보면은 어, 잠깐 우리가 신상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걸 어, 이 장에서 한 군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어, 이 장 음, <clears throat> 이십구 절에 보면, 네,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 어, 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 왕이 꿈을 꾸었는데 그 꿈, 꿈 내용이 이렇다는 거예요. 어, 꿈 내용을 어, 본인도 꿈을 꾸었지만 이 느부갓네살 왕이 무슨 꿈인지 이해가 못하니까 어, 그 바벨론의 술객들, 박사들을 불러서 어, 누구든지 내가 꾼 꿈을 알지 못하면 내가 다 죽을, 너희들을 다 죽일 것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에, 유대, 유대 나라에서 붙잡혀 왔던 이 다니엘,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셔갖고 다니엘이 그 꿈을 해석하는 내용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특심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정금이요 가슴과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철이요 그 발은 얼마는 철이요 얼마는 진흙이었는데 또 왕이 보신즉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뜨인 돌이 신상에 철과 진흙의 발을 쳐서 부셔뜨리매 때에 철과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셔져 여름 타작마당의 겨와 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더라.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신상을 보았는데 머리가 정금이고 가슴과 팔은 은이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고 종아리는 철이고 발은 얼마는 철이고 얼마는 진흙이다. 이렇게 어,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발나라, 어, 열 발가락 나라 때에 어, 손으로 뜨인 돌이 아닌 어, 그냥 어, 그 돌이 신상의 철과 진흙과 발을 쳐서 어, 부셔뜨리니까 그냥 어, 뜨인 돌이 예수님의 반석이시거든요. 예수님이 그냥 열국을 그냥 팍 쳐버리는 날이, 심판하는 날이 이 열 발가락 나라가 나타나면 곧 일어날 것이다. 그걸 예언하고 있습니다. 어, 그 나라가 망하면은, 이 세상 나라가 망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 하나님이 주시는 어, 생명과 기쁨과 평강을 누리면서 어, 살할, 살 날이 어, 오는 세상에서 하나님이 왕노릇하는 날이 곧 올 줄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